안녕하세요, 나는 홀로입니다. 오늘은 북한산에 왔습니다. 원래 여기 탐방지원센터, 백운대 탐방지원센터까지 차를 가지고 와 새벽 지금 4시 10분이거든요. 4시 10분인데도 탐방지원센터에 차가 가득해서 제가 어젯밤 묵었던 숙소인 파라스파라 서울에 다시 주차를 하고 이제 옆길로 나왔더니 여기 블랙야크 BH센터 바로 옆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Let's go! 제가 이따 아침에 조식을 신청해놔서 빨리 갔다 와야 돼서 지금 시간을 좀 단축하고자 제가 백운대 탐방지원센터까지는 제가 택시를 타고 가고자 합니다. 주차를 못해서요. 진짜 새벽 3시 50분에 올라가는데도 주차 못했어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북한산 사랑하는 거 그리고 부지런한 거 알아줘야 합니다. 저기서 계속 택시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 택시 타고 왜 가나 했어요. <laughs> 이게 대박입니다. 자, 보시겠어요? 벌써 <laughs> 차가 이렇게 많지 않아서 여기 오신 분도 지금 돌고 있죠? 전 심지어 30분 전에 왔는데도 돌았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고 편하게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 탐방지원센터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해돋이 보려고 일찍 이렇게 오시나 봐요. 해돋이가 5시 11분이다 보니까 진짜 서둘러서 오셨나 봅니다. 자, 나는 홀로 북한산 국립공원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른 시각이라서 벌써 이제 헤드랜턴을 끼고 오랜만에 진행하네요. 시각 4시 32분. 자, 이쪽 백운대 가는 길 가장 짧은 코스입니다. 이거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새벽 4시부터 시작합니다. 야간 산행은 금지되어 있어요. 야간 산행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근데 이건 야간 산행이 아니에요. 새벽 산행이지. 와, 우리나라 사람들 일출 보려고 이렇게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는 거 보면 진짜 이 대한민국 정열이 느껴집니다. 저는 정상인 백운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네요. 요즘같이 해가 일찍 뜨면 5시 11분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탐방로 개방 시간이 4시니까 백운대까지 1시간 한 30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서둘러서 딱 올라가야지 일출 볼 수 있겠네요. 아, 저스트합니다. 보통 산 이렇게 새벽에 올라오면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역시 서울에 있는 국립공원이라 그런지 앞에 분들이 있으니까 오히려 길잡이가 되고 든든합니다. 야, 이제 좀 벌써 동이 트기 시작했어요. 하늘 보세요. 시퍼렇죠? 와, 이 정도면 곧 헤드랜턴 꺼도 돼요. 오, 한 10분 정도 넘게 올라왔는데, 와, 땀난 거 보세요. 자, 벌써 울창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아, 아까 주차 못해서 좀 속된 말로 빡이 좀 쳤는데, 그래도 이렇게 슬기롭게 <laughs> 문제를 해결하고 역시 산에 올라오니 또 모든 걸 다 놓게 되네요. 산이 최고입니다, 진짜. 아, 최고야. 야, 좀 올라오니까 인수봉이 보이네요. 아, 진짜 멋있어. 야, 제가 저기 어떻게 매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땐 진짜 용감했나봐요. 나 지금 못 들어간다. 와. 잠깐만요. 백운대 가는 길이 맞나? 자, 백운대 1.4km 남았습니다. Let's go. 인수암. 와, 이게 뭐 이렇게 많어? 와, 인수봉의 기운을 받은 인수암. 와, 백운대 방향. 자, 이제 날 다 갰어요. Let's go. 쭉 이제 계단 또 올라갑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개꿀. 한 5분 뒤면 뜨겠네요. 와, 그래서 일출 보고 올라가도 되겠다. 와, 오랜만에 옵니다. 백운산장. 아, 뭔가 진입로가 바뀐 것 같긴 한데 원래 이쪽이 아니라는데. 뭔가 리모델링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정비공사 했구나. 아직 안 끝났나 보네요. 지금 대피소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 자, 백운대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이령길 입구, 우이분소, 공원지킴이, 탐방지원센터, 쪽두리 바위, 그 다음에 백운대피소. 자, 저는 여기 백운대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백운대까지 0.5km. Let's go. 자, 여기서 일출이 잘 보입니다. 와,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조심히, 조심히. <laughs> 괜찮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조심히, 조심히. 자, 조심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와, 자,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와, 진짜 이게 새벽 5시 반, 네, 백운대 풍경입니다. 와, 대박. 와. 여러분, 지금 새벽 6시가 안 됐습니다. 근데 여기는 북한산 파티예요. <laughs> 대박입니다. 자, 일단 안전하게 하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5시 55분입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자, 파라스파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야, 씨. 하산길 대박입니다. 아, 역시. 와. 아, 뭐 진짜 멋있다. 후달달달. <laughs> 이게 하산길이에요. 진짜 멋있죠? 와, 날씨 최고입니다. 와, 우와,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하산길 멋있습니다. 와, 저쪽 봐요. 기가 막힙니다. 잠시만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데크 구간이라서 조금 안전합니다. 그래서 한번 좀 실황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암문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저기 오리 바위 여기서 인증사진 한번 찍었는데, 찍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아, 인생사진 건졌습니다. 자, 네, 조심히 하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6시 10분 조금 넘었네요. 내려가면 7시 될 것 같아요. Let's go.
북한산이 많이 유명한가 봐요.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또 다른 아까 프랑스 사람, 독일 사람, 와, 글로벌하게 탐방객들이 많습니다. 와, 이제 프라이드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박. 자, 백운대피소에 지금 내려왔습니다. 한 사진 찍고 해가지고 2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여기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좀 정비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탐방지원센터까지 1.6km, 한 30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확실히 암산이라 그런지 하산길이 재밌습니다. 돌 밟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와. 후후. 오, 재밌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뛰면 안 돼요. <laughs> Let's go, let's go. 지금 현재 시간 6시 반, 네, 인수암까지 왔습니다. 인수암에서 한 25분, 30분이면 갈 것 같은데 내려갈 때는 이제 또 걸어서 갈 거여서 좀 하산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Yes. 앞에 여러 팀 제끼고 이제 혼자 하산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너무 많아요, 사람들. 나는 홀로 못 찍겠어요. 뛰었더니 하산길에 땀이 나네요. 와, 아직 힘이 남아 도나봐요. 6시 43분, 한 50분 좀 안 돼서 도착했네요. 탐방지원센터. 제가 좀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나눌로 찍기 어려워가지고 일찍 내려왔는데 좋습니다. 자, 오늘 백운대 날씨 엄청 좋았고요. 그래서 운해도 보고 인수봉, 다 다른 봉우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성의가 끼네요. 땀 흘려서. 자, 오늘 북한산 백운대 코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경치 기가 막힙니다.
자, 저는 산행 마치고 어제 묵었던 숙소로 왔습니다. 여기는 파라스파라 북한산 서울점이고요. 여기 진짜 호텔, 저희는 리조트에 묵었는데 엄청 좋습니다. 와, 자쿠지도 있고 역시 자본의 맛입니다. 여기 저는 여기는 호텔이고 저는 진짜 안쪽에 있는 리조트로 올라가야 됩니다. 조금 걸어가야 되긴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자본의 맛. 열리죠? 자, 올라갑니다. 가자.